구약제사에서 양과 염소는 모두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이었습니다. 하지만 성경은 예수님을 향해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표현했습니다. 왜 염소가 아니라 양이라고 했을까요? 여기에는 양과 염소가 가진 상징성 때문입니다. 첫 번째, 유월절에 드려졌던 희생제물은 어린 양이었습니다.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장자의 죽음을 피할 수 있었던 것은 문설주와 문인방에 바른 어린 양의 피 때문이었습니다. 그래서 유월절 어린 양은 우리 죄를 대속하신 예수님을 상징하였습니다. 두 번째, 양과 염소의 특성 때문입니다. 염소는 공격용 무기로 쓸 수 있는 뿔이 있습니다. 위협을 느끼면 들이받고 격렬하게 저항합니다. 하지만 양은 뿔이 없고 약합니다. 털을 깎는 자 앞에서 잠잠히 고개를 숙입니다. 그래서 이사야는 예수님이 도수장에 끌려가는 양처럼 멸시와 고난에도 잠잠할 것이라고 하였고, 예수님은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끝까지 순종하셨습니다. 보라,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.